오늘 아침에도 어깨가 돌덩이처럼 무겁고 뭉치셨나요? 목을 돌리는 것조차 고통스러우신가요? 안녕하세요. 육십구 세 현역 박사 한강비입니다. 건강비책 채널을 운영하며 삼십 년간 수많은 어깨 질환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도 여러분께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나중에 생각날 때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다음에 취소하실 수 있으니 화면 두 번 터치 꼭 부탁드려요. 어르신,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저는 매일 어깨와 목이 뻐근해서 수술용 가위를 제대로 들 수조차 없었습니다. 의사라는 직업을 가졌으면서도 내 어깨 하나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구나 하는 자괴감이 들 정도였어요. 하지만 지금 육십구 세의 나이에도 저는 여전히 매일 정밀한 수술을 집도하고 있습니다. 주말엔 골프도 치고 있죠. 어깨 통증 없이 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어깨 뭉침에 숨겨진 진실을 묻습니다. 특별한 물리치료나 값비싼 마사지, 복잡한 주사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죠? 제 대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우리가 평생 무시해온 갱년기 호르몬 변화만 제대로 이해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체념합니다. 이제 나이 든 몸이니 어깨가 아픈 것도 어쩔 수 없지라고 합니다. 어깨 뭉침도, 팔이 안 올라가는 것도, 밤에 어깨 아파서 잠 못 자는 것도 모두 노화 현상이라고 받아들이죠. 그 심정 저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하지만 삼십 년 넘게 박사로 살아오면서 저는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어깨가 건강하신 분들은 모두 특정 호르몬 신호를 놓치지 않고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자, 이제 제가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어깨 건강의 비밀을 함께 나눠볼까요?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호르몬 시스템입니다. 그중 어깨는 마치 고속도로의 주요 교차로처럼 전신의 호르몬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위입니다. 제가 발견한 네 가지 핵심 부위는 놀랍도록 간단한 관리법만으로도 매일 단 몇 분만 투자해도 호르몬 균형 회복, 근육 이완, 관절 가동 범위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 네 가지 부위는 바로 에스트로겐 수용체, 갑상선 기능, 회전근개, 관절낭입니다. 이 부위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단순히 어깨가 아픈 문제를 넘어 이 부위들은 우리 몸의 주요 내분비계와 근골격계가 집중된 곳입니다. 이 부위들의 관리 상태가 전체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칠십 대 이후에도 자유롭게 팔을 움직이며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네 가지 부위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 부위, 에스트로겐 수용체. 육십오 세 정미수님이 제게 오셨습니다. 선생님, 어깨가 바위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빗질조차 할 수 없어요. 호르몬 때문일까요? 정미수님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정미수님의 어깨 주변 근육을 살펴봤습니다. 전형적인 폐경 후 에스트로겐 부족으로 인한 근육 경직 소견이었습니다. 평소 호르몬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더니 그냥 칼슘약만 먹고 있는데요 라고 하시더군요. 잠깐만요. 지금 구독을 해주셔야 다음번 이어지는 영상 내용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건강비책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 다음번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 구독 취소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어깨 통증을 단순히 근육이나 뼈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깨 주변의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단순한 호르몬 수용체가 아닙니다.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여성 건강의 총사령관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깨 통증의 오십 퍼센트는 에스트로겐 부족이 원인이다. 놀랍게도 에스트로겐 수용체 관리는 어깨 통증을 완화하고 근육 탄력을 증가시키며 심지어 골밀도까지 향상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에스트로겐 균형 삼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식물성 에스트로겐 섭취입니다. 하루 한 컵의 두유나 된장국, 콩나물 반찬을 꾸준히 드세요. 이소플라본 성분이 자연스럽게 에스트로겐 부족을 보완해줍니다. 이. 어깨 경혈 자극법입니다. 견정혈과 결료혈을 하루 삼 번 각각 삼십 초씩 지압해주세요. 삼. 햇빛 노출 운동입니다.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이 시 사이 이십 분간 어깨를 햇빛에 노출시키며 가벼운 어깨 돌리기를 하세요. 정미수님은 이 세 가지 방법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선생님, 정말 기적 같아요. 어깨가 이렇게 부드러워질 줄 몰랐어요. 이제 머리 빗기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에스트로겐 수용체 관리는 단순한 어깨 치료를 넘어 여성 건강의 핵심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갑상선 기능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왜 어깨 건강에 숨겨진 열쇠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부위 갑상선 기능. 육십팔 세 최순희님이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어깨가 뭉치는 것뿐만 아니라 온몸이 무겁고 추위를 너무 타요. 혹시 갑상선 문제일까요? 최순희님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최순희님의 갑상선 기능 검사 결과를 확인해봤습니다. 티에스에이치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평소 갑상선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더니 목 부위만 만져보는 정도인데요 라고 하시더군요. 잠깐만요. 지금 구독을 해주셔야 다음번 이어지는 영상 내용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건강비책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르신. 다음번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 구독 취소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갑상선을 단순히 목 부위의 작은 기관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갑상선은 단순한 내분비 기관이 아닙니다. 갑상선은 온몸 근육의 총관리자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는 어깨 통증의 숨은 주범이다. 놀랍게도 갑상선 기능 관리는 근육 대사를 활성화하고 체온을 조절하며 심지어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갑상선 기능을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갑상선 활성화 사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아침 목 마사지입니다. 기상 후 목 앞쪽 갑상선 부위를 시계 방향으로 삼십 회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이. 요오드 균형 식단입니다. 김, 미역 같은 해조류를 주 삼 회 이상 드시되 과도하지 않게 적정량을 유지하세요. 삼. 갑상선 강화 운동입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들었다 내렸다 하는 운동을 각각 십 회씩 하세요. 사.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갑상선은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한 기관입니다. 하루 십 분 명상이나 복식 호흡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최순희님은 이 네 가지 방법을 육 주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선생님, 놀라워요. 티에스에이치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어깨 뭉침도 많이 사라졌어요. 몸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갑상선 기능 관리는 단순한 목 관리를 넘어 전신 대사의 중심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회전근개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왜 어깨 움직임의 핵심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부위 회전근개. 육십칠 세 김영자님이 제게 오셨습니다. 선생님, 팔을 올리려고 하면 어깨에서 찢어지는 것 같은 소리가 나요. 이게 정말 오십견인가요? 김영자님은 공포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김영자님의 어깨 관절을 촉진해봤습니다. 회전근개 부분 파열 소견이 보였습니다. 평소 어깨 운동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더니 아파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요 라고 하시더군요. 잠깐만요. 지금 구독을 해주셔야 다음번 이어지는 영상 내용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건강비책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르신. 다음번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 구독 취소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회전근개를 단순히 어깨 움직임만 담당하는 근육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회전근개는 단순한 움직임 근육이 아닙니다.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의 안전벨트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회전근개는 어깨 건강의 생명줄이다. 놀랍게도 회전근개 관리는 어깨 안정성을 높이고 통증을 완화하며 심지어 팔 전체의 기능까지 향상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회전근개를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회전근개 강화 삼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벽 밀기 운동입니다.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팔을 뻗어 벽을 밀듯이 십 초간 힘을 주세요. 십 회 반복합니다. 이. 탄력밴드 운동입니다. 문고리에 탄력밴드를 묶고 팔꿈치를 몸에 붙인 채 바깥쪽으로 당기는 운동을 십오 회씩 하세요. 삼. 진자 운동입니다. 허리를 구십 도로 구부리고 아픈 쪽 팔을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후 좌우로 천천히 흔들어 주세요. 김영자님은 이 세 가지 방법을 팔 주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선생님, 믿을 수 없어요. 회전근개가 이렇게 튼튼해질 줄 몰랐어요. 이제 팔 올리기가 자유자재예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회전근개 관리는 단순한 근육 운동을 넘어 어깨 관절 보호의 기본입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논란이 되는 관절낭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왜 오십견의 진짜 원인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부위 관절낭. 육십구 세 박순덕님이 제게 오셨습니다. 선생님, 병원마다 말이 달라요. 어떤 곳은 오십견이라 하고 어떤 곳은 회전근개 파열이라 해요. 도대체 뭐가 맞는 건가요? 박순덕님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호소하셨습니다. 저는 박순덕님의 관절낭 상태를 엠알아이로 정밀 검사해봤습니다. 전형적인 유착성 관절낭염, 즉 진짜 오십견이었습니다. 평소 어깨 관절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라고 물었더니 아프니까 안 움직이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잠깐만요. 지금 구독을 해주셔야 다음번 이어지는 영상 내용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건강비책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르신. 다음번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 구독 취소하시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관절낭을 단순히 관절을 감싸는 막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관절낭은 단순한 보호막이 아닙니다. 관절낭은 어깨 움직임의 윤활유 공장입니다. 저는 의대생들에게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관절낭이 굳으면 어깨가 얼어붙는다. 놀랍게도 관절낭 관리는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고 통증을 제거하며 심지어 수면의 질까지 개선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관절낭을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관절낭 이완 사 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온열 찜질법입니다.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의 핫팩을 어깨에 십오 분간 대고 그 직후 관절낭 스트레칭을 하세요. 이. 수건 스트레칭입니다. 수건 양 끝을 잡고 등 뒤에서 위아래로 당기는 동작을 삼십 초씩 오 회 반복하세요. 삼. 관절낭 주사요법입니다. 스테로이드나 히알루론산 주사로 유착을 풀 수 있으며 전문의와 반드시 상담하세요. 사. 점진적 가동 범위 확장입니다. 처음에는 통증 없는 범위에서 시작해 점차 늘려가세요. 박순덕님은 이 네 가지 방법을 세 개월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관절낭이 이렇게 부드러워질 줄 몰랐어요. 이제 팔을 백팔십 도까지 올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너무 늦은 때란 없습니다. 관절낭 관리는 단순한 관절 치료를 넘어 어깨 자유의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어깨 건강의 핵심인 네 가지 부위와 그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복잡한데 어떻게 다 기억해서 실천해야 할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런데 여러분, 일 번 에스트로겐 관리가 정말 어깨에 도움이 될까요? 이 번 갑상선 주사요법이 안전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시면 제가 하트를 달아드릴게요. 한강비 박사의 실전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호르몬 균형 체크하기. 둘째, 점심에 어깨 근력 운동 오 분. 셋째, 저녁에 관절 이완 스트레칭. 넷째, 주말엔 전체적인 어깨 점검하기. 저는 육십구 세 현역 박사로서 말씀드립니다. 매일 아침 갑상선 마사지를 하고 수술 중간중간 어깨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에는 온열 찜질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 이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은 에스트로겐과 갑상선 중심으로, 화요일과 금요일은 회전근개와 관절낭 중심으로 관리하세요. 수요일과 토요일은 종합점검일로, 일요일은 완전 휴식일로 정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드라마 시청 시간이나 라디오 청취 시간에 함께 하시면 지루하지 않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 정미수님은 한 달 만에 에스트로겐 균형이 맞춰졌고 육십팔 세 최순희님은 육 주 만에 갑상선 기능이 개선됐습니다. 육십칠 세 김영자님은 팔 주 만에 회전근개가 강화됐고 육십구 세 박순덕님은 세 개월 만에 관절낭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마지막 조언입니다. 일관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많이 하고 삼 일 쉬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저는 육십구 세 현역 박사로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어깨 뭉침의 진짜 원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평생 간과했던 에스트로겐 수용체, 갑상선 기능, 회전근개, 관절낭에 올바른 관심을 기울이는 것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호르몬 균형 체크, 갑상선 마사지, 회전근개 강화, 관절낭 이완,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정밀한 수술을 하고 주말에는 골프를 치며 어깨 통증 없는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어깨 관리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깨 건강과 직결되는 목 디스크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한강비 박사가 응원합니다.